아, 바람이 많이 부는군요. 김승혁 세 번째 샷. Good shot. 오, 이게
네, 오! 정말 대단합니다. 멋진 샷을 보여주는 김승혁 선수.
우와.
과연 저게 우승샷이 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
네. 환상적인 샷이 나오는군요. 아, 이렇게 되면 이정환 선수의 고민이 커지겠는데요. 세 번째 샷이 스핀이 걸리면서 이글로 이어질 뻔했습니다. 아, 갤러리에 함성이 쏟아져 나옵니다.
이정환 선수 너무 부담을 갖지 말고 가볍게 붙여서 버디를 친다는 느낌으로 쳐야 됩니다.
이정환 선수의 세 번째 샷. 스핀이 걸리면서 약간 멀어졌어요. 아, 이정환 선수는 이제 원퍼트를 해야 또 한 번 연장 승부로 갈 수 있습니다. 버디 펫 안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2017 KPGA 데상트코리아 먼싱웨어 매치플레이 우승자가 결정됐습니다. 제8회 대회의 우승자는 김승혁 선수로 결정이 됐습니다. 아, 이 세 번째 샷은 정말 환상적이었고요. 아, 티샷이 러프로 갈 때만 하더라도 김승혁 선수의 우승을 확신하기는 쉽지 않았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하지만 멋진 서드샷 이후에 버디, 오늘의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.